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23일 UEFA 유로파리그 호펜하임 대 츠르베나 경기 분석. 호펜하임은 바이에른 상대로 4대1로 완승을 거둔 이후 리그 두 경기에서 모두 패했다. 리그 내 까다로운 강호들을 상대로 당한 패배라 수긍할 만하나 그간 보여준 화력이 출중했기에 아쉬움이 남는다. 물론 급작스러운 부진에는 이유가 있는데 핵심 일선 크라마리치가 코로나 양성 판정으로 인하여 이탈한 것이 가장 뼈아픈 원인이다. 지난 도르트문트전에서 크라마리치가 없는 일선 라인 구성은 철저한 실패를 맛봤다. 따라서 새로 임대 영입한 세세뇽과 신예 바움가르트너 등을 얹어 새로운 구성을 내세우려 할 가능성도 높다. 조직력 누수가 미칠 파장은 꽤 클 것으로 보이며 가뜩이나 츠르베나의 수비력이 준수하기에 고전할 가능성이 보인다. 츠르베나 즈베즈다는 올 시즌 무결점에 가까운 퍼포먼스로 일찍이 리그 1위에 랭크한 세르비아의 강호이다. 앞선 치른 자국 리그 11경기에서 10승 1무를 기록하며 2위 파르티잔과의 승점을 무려 7점으로 벌리기도 했다. 하지만 직전 파트리잔전에서 무려 8명이 경고를 받았고 이 중 1명은 퇴장 징계를 받기도 했다. 핵심 센터백 데게넥이 과거 분데스리가에서 뛴 경험이 있고 이들 역시 호펜하임 고유의 약점인 측후방에서의 미흡한 대응에 초점을 맞춰 플랜을 구상할 가능성이 크다. 아쉬운 것은 이바니치의 부재인데 나날이 기량이 발전하고 있는 카타이의 능력을 고려한다면 한 골 정도는 따라붙을 능력이 된다고 판단된다. 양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은 없으며 호펜하임의 지난 시즌 홈 성적은 7승 1무 9패이고 츠르베나의 작년 유로파리그 원정 성적은 3무 4패를 기록 중이다. 츠르베나의 원정 운영 능력 및 유럽 대회에서 성과가 매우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나 탄탄한 수비력과 최근 기세 등을 고려할 때 좋은 경기를 할 것이라 예상된다. 다소 지지부진한 소모전 구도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2.5 기준 언더를 기본으로 무승부 혹은 플러스 1.0 츠르베나 승리를 예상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